안녕하세요. 노래앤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. 아, 오늘 남사 들꽃농원에 왔습니다. 근데 이렇게 예쁜 아이가 있어요. 이 아이 이름이 뭘까요? 아, 이 아이는 꽃무릎이라는 아이래요. 그런데 꽃이 이렇게 예뻐요. 너무 예뻐요. 근데 가격도 착합니다. <laughs> 사천 원씩 해요. 한 포트에. 어, 중분이죠. 삼십이 센티미터 정도, 십삼 센티미터, 십이 센티미터. 근데 사천 원. 가격도 저렴하죠? 음, 어쩜 이렇게 예쁘죠? 너무 예쁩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층꽃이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꽃망울이 다 맺혔습니다. 이렇게 꽃망울이 맺혔는데 아직 꽃은 저도 어떻게 생겼는지 모릅니다. 어, 모르는데 꽃이 피면 예쁠 것 같네요. 층꽃. 어, 이천 원씩 하네요. 한 포트에. 아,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. 그리고 이쪽에 있는 나비수국. 나비수국 제가 여러 번 보여드렸죠. 어, 나비같이 생긴, 어, 꽃이라서, 어, 수국하고는 거리가 먼데, 어, 이름이 나비수국이에요. 꽃이 엄청 예뻐요. 어, 퍼플 컬러에 아주 나비같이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. 이 아이는 한 포트에 삼천 원. 이제 꽃망울이가 아주 다글다글 붙었습니다. 어, 여기 쪽두리꽃. 아, 여기 쪽두리꽃도 한 포트에 이천오백 원씩 하는데 이렇게 핀 것도 있고 지금 이제 몽우리가 다 나왔어요. 이제 꽃 펴주려고. 이천오백 원. 이천오백 원이면 저렴하죠? 어, 요 아이들 용담. 어, 용담인데, 어, 중분이죠. 십이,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중분에, 어, 있는 아이들인데 육천 원씩 해요. 용담. 그리고 요 사랑초 아이들, 아, 너무 예쁘죠? 어떻게 요런 색깔이 나오죠? 어, 요쪽 꽃도 사랑초, 또 요쪽 아이도 사랑초. <laughs> 사랑초 삼천 원씩 합니다. 어, 요쪽 아이, 요 아이는 사천 원이에요.
어, 이 아이 부틀레야 꽃이 폈네요. 아유, 꽃이 너무 예뻐요. 어, 저희 거는 아직 꽃대도 안 올라오고 이제 올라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꽃대가. 아, 부틀레야. 아, 예쁘네요. 꽃이 아주 퍼플색으로. 아이고, 예쁘네. 그리고 이 아이들 초설 이렇게 외목대로 아주 수형을 멋있게 이렇게 잡아서 올려놓으셨네. 어, 이렇게 해서 수형 잘 잡아가지고 멋있게 키우면은 아주 보기가 아주 좋아요. 근데 이 아이는 한 포트에 만 이천 원. 그리고 이 아이들은 물살이, 물살이 꽃이 너무 예쁘죠. 저희 집에도, 어, 물살이 그 아이가 있는데 꽃이 아주 저는 노란색, 그리고 또 이렇게, 어, 요거는 하얀, 하얀색인데 저희 집 아이는 요 두 가지가 있어요. 하얀색도 있고 노란 색깔의 꽃도 있고 아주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요쪽에 있는 초설, 요는, 어, 중간분이죠. 십이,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, 어, 중분인데, 음, 팔천 원씩 하네요. 초설. 아우, 초설이 이렇게 멋있는지는 몰랐어요. 그냥 멋있다 하는 정도로 봤는데, 아우, 그냥 대품들 보니까 엄청 멋있더라고요. 음, 꽃댕강들도 <laughs> 아주 멋있죠. 음, 칠천 원씩 해요. 얘네들은, 어, 얘네들도 중간 풀분에 있는데, 어, 이렇게 목대가 있죠. 그리고 얘네들 가자, 저기, 뭐야, 바늘꽃. <laughs> 저희 집에도 있죠. 아주 엄청 키도 크고 어마어마하게 커서 제가 엄청 많이 잘랐는데도 말도 못하게 풍성해, 풍성해요. 요런 아이 한 포트 데려갔는데 봄에 그때 오월달인가 데려갔는데 지금은 아주 어마어마하게 커, 커졌어요. <laughs> 음, 이 아이도 바늘꽃. 이 아이들은 이천 원. 저 아이도 이천 원 정도 할 것 같아요. 어, 포트는 똑같은데, 어, 저쪽 애들은 꽃대가 많이 올라와 있고, 이쪽에 아이들은 아직 꽃대가, 꽃대 나왔던 거를 다 커팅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장미들, 장미들이 저가지요?
그리고 이 아이는 마편초. 마편초 꽃이 아주 예뻐요. 근데 얘 키가 커가지고 <laughs> 높이 올려놓은 데다가 또 얘네들이 키가 커요. 올려다 봐야 되네요. <laughs> 얘네들 이거 중분인데, 어, 육천 원 하네요. 마편초. 음, 숙근 사르비아. 사르비아 꽃이 엄청 예쁘죠? 꽤 오래 갔었는데 장마에 이제 다 졌어요. 저희 집 것도. 근데 저희 집 거는 아주 그래도 곧 크죠. 그리고 바위솔과 와송. 화초야, 왜 또 그새 또 잊어버렸어? 왜 짖어? <laughs> 저, 어? 화사님네 화초가 저만 보면 짖습니다. 쫓아다니면. <laughs> 음. 어, 얘는 왕관. 아, 됐어. 왜 그래? 짖지 말어. 음. 왕관. 이 아이 하나 데려갈까? 아, 아주 그냥 바위솔들을 많이 보내가지고 <laughs> 지금 아주 <laughs> 썰렁합니다. 요 왕관. 이 아이가 괜찮은 것 같은데 하나 데려가야 되겠네요. 요 아이로 데려가야 되겠습니다. 하나 골랐어요. 아, 요 아이는 황칠나무예요. 황칠나무인데, 아, 수영 만드시려고 이렇게, 아, 줄을 이렇게 꽈서, 어, 해놓으셨네. 황칠나무. 어, 이만 원 하네요. 아, 수영을 멋있게 잡으려고 이렇게 해놓으셨군요. 아, 이 아이들은 홍가시나무. <laughs> 홍가시나무인데, 어, 만 오천 원씩 하네요. 만 오천 원. <laughs> 음, 정원에 이런, 어, 나무 하나씩 사다 심으면 몇 개, 이렇게 몇, 몇 개 사다 놓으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.
요 부틀레아 꽃이 너무 예쁘죠? 아, 예쁘네요. <laughs> 요, 어, 기본 포트, 어, 풀분의 요 한 포트가 삼천 원이에요. 아, 너무 예뻐. 저희 집에도 데려다 놨는데 아직 꽃은 안 피고 있어요. 이제 머지않아 꽃이 피겠죠? 아, 어쩜 이렇게 예쁘지? 색깔이. 아, 너무 예뻐요. 음, 꽁의 비름. 먼저도 제가 보여드렸죠? 저쪽에 흑꽁의 비름 하나 골라놨습니다. 가져가려고. <laughs> 음, 큰 꽁의 비름. 음, 삼천 원. 와송. 음, 와송은 사천 원. 아, 이 아이들은 블루 크로바. 블루 크로바. 어, 그리고 이쪽에 돌단풍들. 그리고 스파트필름. 아, 스파트필름은 한 포트에 삼천 원씩 합니다. 중분에 있는 거. 그리고 요 아이들은 추명국. 어떻게 보면 코스모스 비슷하기도 하죠. 이렇게 꽃몽우리가 다 올라왔어요. 올라왔는데 얘네들, 어, 기본 풀분보다 약간 커요. <laughs> 어, 그런데 삼천 원. 한 포기에. 한 포트에 삼천 원. 음, 이 아이들이 이렇게, 어, 꽃을 피워주면 엄청 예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아이들은, 어, 큰 꽁에, 큰, 큰, 어, 둥근 잎 꽁의 비름. 둥근 잎 꽁의 비름인데 한 포트에 삼천 원씩 합니다. 어, 기본 풀분. 기본 풀분. 음. 아, 그리고 복내 꼬리풀. <laughs> 복내 꼬리풀. 아주 이것도 예뻐요. 요 퍼플색으로 아주 예쁘네요. <laughs> 음, 이천 원.
그리고 요 아이들은, 어, 큰 꽁의 비름. 꽃이 이렇게 아주 풍, 풍성하게 아주, 어, 예쁘게 폈어요. 근데 얘네들은, 어, 중간 풀분, 어, 칠천 원씩 하네요. 여기도 이렇게 대국이 있죠. 아, 색깔이 너무 예쁩니다. 음, 얘네들 한 포트 이렇게 중분 큰 거 십오 센티미터가 넘죠. 꽤 큰 분인데 만 삼천 원. 아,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아, 이번 주에 또 다음 주죠. 어, 수요일 날 또 태풍이 또 온다네요. 태풍 대비 잘 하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